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전라남도 완도 신지도에 있는 명사십리 해수욕장입니다. 옛날에는 어, 다리가 없어 배를 타고 왔는데 지금은 신지대교 다리가 있어가지고 이 신지도 명사십리 해수욕장까지 차가 들어와 있습니다. 모처럼 만에 왔는데 이 모래 백사장이 너무 좋습니다. 이 너비가 백오십 미터, 길이가 삼 점 구 킬로미터, 약 사 킬로미터 정도에서 십리라서 명사십리 해수욕장이 있는데 이 모래가 굉장히 좋답니다. 신경통에 또는 뼈 아픈 곳에 모래 찜질을 하면은 난다는 그 전설이 있어가지고 여름 휴가철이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자리입니다. 지금 초여름인데 해가 좀 넘어가고 노을적인 바닷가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우리나라 부산 해운대나 대천 해수욕장 모래도 좋지만은 명사십리 해수욕장 모래도 굉장히 곱고 좋습니다. 감상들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할랄리야 thank you so much.